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은 경찰 작용의 유형, 법률행위적 행정행위와 준법률행위적 행정행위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제 법률행위적 행정행위다 라고 했을 땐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명령적 행정행위가 있고 형성적 행정행위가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명령적 행정행위는 가장 어렵게 얘기할 때 적법요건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형성적 행정행위는 유효요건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럼 예를 들어서 도대체 적법이 뭐고 유효가 뭐냐라고 얘기를 했을 때는 적법요건은 결론적으로 처벌하는 요건을 의미를 합니다. 이게 그래서 이 적법이냐 적법이 아니냐를 따지기 때문에 그것을 위반했을 때는 처벌을 할 수 있는 요건이다. 그래서 적법 요건과 처벌 요건을 함께 이해를 하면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의무의 부과, 그리고 의무의 해제, 그리고 자연적 자유의 제한, 그리고 자연적 자유의 회복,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형성적 행정행위는 유효요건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효력 요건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때는 이제 하자가 없어야 된다. 그죠? 유효하냐, 무효가 되냐, 이렇게 되니까. 그래서 무효는 애초부터 효력이 없는 것이 무효입니다. 그죠? 그래서 권리가 발생하고 변경하고 소멸한다. 그래서 형성적 요건에는 특허, 인가, 대리, 그죠? 이렇게 있다. 그래서 예를 들어 가지고 조합원 선출, 그러면은 행정청이 승인을 해야지 효력이 발생한다. 이런 것이 유효 요건이다. 그죠? 효력이 발생하는 요건이다. 그죠? 즉 행정청의 승인이 있어야지만이 효력이, 그 사단법인의 효력이 발생한다. 그죠? 또 아니면 뭐 주택조합의 효력이 발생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이제 우리에게 중요한 건 이제 하명, 허가, 면제를 이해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때 이제 우리는 자연적 자유 회복이냐, 그죠? 아니면 자연적 자유의 제한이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자연적이란 말이 개념적으로 좀 어렵습니다. 근데 가장 쉽게 이해하면 이렇게 보면 됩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조선시대에 제가 주막을 하겠다, 그렇게 하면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제가 그냥 우리 집에다가 대나무 하나 꼽아 놓고 그냥 주막 이렇게 하면은 바로 주막이 됩니다. 그죠? 이게 그러니까 이게 이제 우리가 흔히 얘기할 때 좀 어렵게, 가장 어렵게 얘기하면 이게 자연적인 권리다. 태어날 때부터 내가 가지고 있던 권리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때 조선시대는 내 마음대로 식당을 열 수 있었다. 즉 술집을 열 수 있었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자, 그런데 이제 행정이 점점 복잡해지고 그렇게 되면 문제가 발생합니다. 자, 예를 들어 가지고 지금 2000년도에, 21세기에 제가 예를 들어 가지고 술집을 열겠다. 근데 제 마음대로 우리 집 제가 그냥 땅 사가지고 건축물 지어가지고 건축물도 뭐 허름하게 그냥 그죠, 뭐 컨테이너 박스 대충 지어가지고 식당 간판 딱 해가지고 식당을 한 겁니다. 자, 근데 거기서 제가 또 음식도 제 마음대로 그냥 뭐 불량식품도 만들고 하는 거예요. 이게.
근데 조선시대는 가능했죠. 근데 이게 지금 와서 그걸 갖다가 그대로 놔두면 엄청나게 불량식품의 문제라든지 식품위생의 문제라든지 뭐 하여튼 또 환경오염, 그죠? 제가 뭐 쓰레기도 마음대로 버리고, 그럼 엄청난 문제가 발생을 할 겁니다. 그래서 행정에서는 어떻게 하냐면, 행정법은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국가의 행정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법입니다. 그래서 식품위생법을 딱 만들어 가지고 이제는 허가 없이는 식당을 하지 말라는 겁니다. 이게 즉 그걸 좀 어려운 말로 부작위 하명이 쫙 내려가는 겁니다. 부작위 하명. 식당을 하라는 겁니까? 하지 말라는 겁니까? 하지 말라는 겁니다. 부작위 하명, 식당을 하지 마시오라는 부작위 하명이 쫙 내려간 겁니다. 그런데 식당 영업 허가를 받은 사람은 해도 좋다. 그죠? 자, 그럼 이걸 갖다가 이제 어려운 말로 조선시대 때는 제 혼자서 자연적으로 그냥 제 권리가 돼가지고 내 마음대로 식당을 열었는데, 이제 국가가 들어서면서 행정국가가 되면서 그걸 용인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개인이 가지고 있던 이런 자연적 자유, 원래 식당을 할 수 있는 자연적 자유를 제한을 한 겁니다. 그죠? 그 제한을 하니까 이제 제가 허가를 받으면 이 자연적 자유의 제한이 되겠습니까? 회복이 되겠습니까? 그렇죠. 회복이 된 거죠. 이제 옛날에 제가 자유롭게 식당을 할 수 있는 권리를 가지고 있었다가 그게 행정국가가 되면서 저희 자연적 자유를 행정청에 뺏긴 거예요. 창원시청이나 경남도에 뺏긴 거예요. 그죠? 하지 말라고 했으니까. 그런데 제가 허가를 받아가지고 제가 할 수 있게 됐죠. 그러니까 원래 내 거였는데 뺏겼다가 다시 회복이 되었다. 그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화장실에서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야, 이건 내가 옛날에는 조선시대 때 나의 권리였는데 이게 행정청이 나도 모르게 뺏겼다가 다시 내가 받은 거죠. 이게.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본전치기 한 거예요. 본전치기. 그걸 우리가 이제 행정법에서 가장 어렵게 자연적 자유 회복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연적 자유 회복이다. 자, 그러면은 이제 자연적 자유 제한 이렇게 했을 때는, 자, 자기 하명 해라. 예를 들면은 제가 이제 식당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물건이 막 들어오고 하니까 도로가에다가 고기를 막 그러니까 막 쌓아 놓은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이제 경찰관이 와가지고 사람들이 막 불편하겠죠. 그죠? 공사 현장 같은 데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경찰관을 갖고 이 도로의 장애물을 치우세요. 빨리 원상 회복하세요. 이렇게 명령을 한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원래는 조선시대는 제가 그냥 뭐 우리 집 앞에다가 뭐 물건도 쌓아놓고 나무도 쌓아놓고 제 마음대로 사람들이 뭐 통행이 좀 불편하겠지만 제 마음대로 했는데 그것이 지금이 와갖고도 보니까 조선시대처럼 제가 마음대로 했더니 이제 경찰이 와갖고 치우세요. 이렇게 하니까 저희 자연적 자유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렇죠. 제한이 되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명에서는 크게 작위하명, 부작위하명, 수인하명, 급부하명 이렇게 했습니다. 작위하명은 우리는 해라, 즉 도로 장애물 제거하시오. 그죠? 부작위 하명은 하지 말라는 겁니다. 즉 통행을 하지 마시오. 통행 금지. 그죠? 운전을 하라는 겁니까? 운전을 하지 말라는 겁니까? 그렇죠? 운전을 하지 마시오. 즉 부작위 하명이 내려간 거예요. 그런데 운전면허증을 딴 사람은 운전을 해도 좋다. 그러니까 자연적 자유가 회복이 되었다. 그렇죠? 그래서 부작위 하명이 해제가 되면 그게 뭐냐? 허가가 됩니다. 그렇죠? 자, 수인 하명은 참아라. 그죠? 여관이나 극장, 요즘은 이제 뭐 감성 클럽 뭐 이런 게 되겠죠. 감성 주점, 뭐 감성 클럽 이렇게 되겠죠. 그럼 거기 경찰관이 오는 것을 그 가게 주인 입장에서는 좋겠습니까? 안 좋겠습니까? 그 당연히 안 되겠죠. 막 젊은 친구들 막 그 클럽 음악 하고 있는데 경찰관 정복 입고 막 들어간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또 나이트클럽이 있는데 그 경찰관 정복 입고 들어간다고 생각을 해보시면 그 업주 입장에서 사장, 여러분이 사장이다. 당연히 싫겠죠. 그죠? 경찰관 오는 거 바라지 않을 겁니다. 근데 그 경찰관의 출입을 받을 숫자, 참을 인자니까 참아라. 그죠? 자, 급부하면 돈 내라. 그죠? 이건 뭐 쉽죠. 과태료 부과. 그죠? 우리 뭐 범칙금 뭐 이런 거 내라. 이런 거니까. 이걸 급부하면, 그죠? 그래서 이 하명은 쉽게 말하면 명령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명령. 해라. 작위하명. 하지 마라. 부작위하명. 참아라. 수인하명. 돈 내라. 급부하명. 그죠? 작위하명, 부작위하명, 수인하명, 급부하명. 자, 그런데 이 하명의 반대가 허가와 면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허가는 부작위 의무 해제다. 자, 허가는 가만히 여러분이 좀 개념은 어려운데 곰곰이 생각을 해 보십시오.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국민에게 식당을 하라는 겁니까? 하지 말라는 겁니까? 하지 마시오입니다. 식당 하지 마시오. 부작위 하명이 내려가는 식당을 하지 마시오. 그런데 제가 그 여러 가지 요건을 맞춰가지고 식당 영업 허가 신청을 했다. 그럼 제가 허가를 받았다. 그럼 어떻게 합니까? 너는 식당을 해도 좋다. 그러니까 뭡니까? 모든 사람에게 식당을 하지 마시오라고 했는데 니는 허가를 해줬다. 즉 니는 해도 좋다. 그 말은 뭐냐? 하지 말라고는, 즉 식당을 하지 말라고 하는 부작위 하명이 해제가 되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가장 어렵게. 또 예를 들면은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국민에게 운전을 하라는 겁니까? 하지 말라는 겁니까? 즉 하지 말라는 거죠. 하지 마라. 운전을 하지 마시오. 그런데 우리 운전면허 돈도 많이 들잖아요. 그죠? 그래서 제가 힘들게 해가지고 다 그 절차를 지켰더니 좋아. 너는 운전을 해도 좋다. 이렇게 하겠죠. 그러니까 원래는 운전을 하지 마시오. 근데 너는 운전면허증을 땄으니까 운전을 해도 좋다. 그죠? 그게 뭐냐? 허가다. 부작위 의무 해지다. 그래서 이 허가는 굉장히 중요해요. 다음에 또 보겠지만, 왜냐? 지금 여러분이 한 발짝만 나가면 지금 부딪히는 모든 일들, 즉 식당하고 게임방하고 만화방하고 무슨 뭐 술집하고 뭐 모든 것들이 다 허가하고 관련됩니다. 허가하고. 그래서 우리는 허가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허가의 개념을 잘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래서 허가는 뭐냐? 부작위 의무 해제다. 자, 면제는 뭐냐? 자기 의무 해제다. 자, 도로 장애물 제거하시오 했는데 제가 장애인이다, 불편하다. 아, 그럼 니는 제거하지 마라. 그러면은 자기 의무 해제. 그게 면제다. 그죠? 그 다음 또 수인 의무. 그죠? 극장하고 제가 뭐 클럽하고 가는데 경찰관이 제가 들어가는데 모범 없어다. 그죠? 그러면은 우리는 가지 않겠다. 그죠? 그럼 그럴 때 뭐 수인 의무가 해제되었다. 또 이런 주한미군 같은 경우에 고속도로 톨게이트가 면제입니다. 돈을 안 냅니다. 그죠? 그러니까 돈을 내야 되는데 톨게이트 또 그 톨게이트 비용을 내야 되는데 주한미군은 내지 마라. 그러니까 뭐냐? 이거는 급부 의무의 해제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허가하고 면제하고를 합치면 뭐가 나옵니까? 그죠? 하명이 나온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경찰 작용 유형, 이제 준법률 행위적 행정행위 이렇게 했을 때는 우리가 이제 확공통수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사실 우리 경찰하고는 큰 관련이 없기 때문에 그렇게 중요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개념적으로만 이해합니다. 확인, 공증, 통지, 수리, 그죠? 확인은 뭐냐? 여러분이 이제 수능을 봤다. 그러면 수능 몇 점 이런 게 나오겠죠, 그죠? 그럼 그런 것들, 그죠? 또 운전면허 시험을 봤다. 그럼 운전면허 시험 합격, 불합격 그런 것이 확인이다. 또 이런 국회의원 선거, 그죠? 그럼 당선인 결정, 그죠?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서 당선인 결정, 그죠? 이런 것이 확인이다. 공증은 면허증의 교부, 그죠? 부동산 등기, 그죠? 공적으로 증명했다, 그죠? 통지는 납세의 독촉, 그죠? 돈 내시오, 그죠? 통지하는 거. 수리, 영장의 접수, 뭐 압수수색 영장, 체포 영장, 고발장, 그죠? 뭐 이런 것도 다 되겠죠. 수리. 또 특히 대표적인 게 혼인신고. 여러분이 만약에 결혼을 했다. 근데 혼인신고를 안 해버린 거예요. 그럼 법적으로는 어떻게 합니까? 사실혼 관계지만 법적으로는 남남인 거예요. 그죠? 그런 것이 수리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자, 고생 많았습니다.